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CS 종합뉴스입니다. 제일저축은행 유동천 전 회장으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윤진식 전 국회의원이 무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윤 의원의 정계 복귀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곽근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법원 2부는 27일 제일저축은행 유동천 전 회장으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윤진식 전 새누리당 의원의 상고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윤 전 의원은 18대 총선 직전인 지난 2008년 3월 24일 충주자택을 방문한 유 전 회장으로부터 정치자금 명목으로 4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불구속 기소돼 1심에서 징역 6월에 집행유예 1년, 추징금 4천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2심은 공여자인 유 전 회장의 진술의 신빙성이 부족하다고 보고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대법원 결정이 난 직후 윤 전 의원은 보도자료를 통해 억울한 누명을 벗어 무척 기쁘다. 진실을 밝혀준 재판부에 감사한다며 변함없이 믿어주고 성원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 인사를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정치활동 재개 여부에 대해서는 당분간 쉬겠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지만 언젠가는 다시 복귀할 것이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복귀 지역과 시점에 대해서도 충주 지역이 아닌 청주 지역에서 총선에 출마할 것이라는 해석이 분분합니다. 충주 지역의 경우 지사 출마를 위해 당시 이종배 국회의원에게 넘겨준 만큼 충주에서 출마하기에는 무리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또 2018년 치러지는 지사선거에 출마하기에는 공백이 길고 72세가 되는 나이 또한 걸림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 2년 뒤 치러지는 총선 출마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 정가에서는 윤 전 의원의 정치 복귀 시점과 지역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CCS 뉴스 곽근만입니다.